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법은 내 사랑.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갈라디아서를 이제 다 읽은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하는 질문이, 그렇다면 율법이 뭐 없어졌으니까 우리가 자유를 얻었으니까 이제 율법을 안 지켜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의문을 많이 갖게 됩니다. 갈라디아서의 마지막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복음으로 인해 이제 우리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율법은 지킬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는 분들이 계신데 우리가 율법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사랑으로 완성된 율법은 우리들에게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나타납니다. 우리들에게 내주하신 성령님께서 우리들의 안에서 인도하시는 것이 우리들에게선 율법이 그리스도 예수가 사랑으로 완성된 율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사는 것이 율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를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자유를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종노릇이라고 합니다. 자유가 있는데 무슨 종노릇이냐 하겠지만 그것은 바로 사랑의 종노릇입니다. 율법은 예수님의 사랑에 의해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율법에서 벗어나 사랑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과연 사랑의 종노릇을 해야 하는지 15절 말씀에 아주 강한 표현으로 말씀합니다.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서로 물고 먹는다는 것은 이 당시에 그 유대인들의 그 율법 지키는 행위를 바울 선생님이 꼬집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율법 지키는 유대인들은 율법을 안 지키면 시시비비를 꼭 가리고 잘잘못을 따지고 왜 지켰냐 안 지켰냐 이렇게 꼭 말들을 많이 하고 아웅다웅 다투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유대인들처럼 서로 그렇게 물고 먹지 말고 진심으로 사랑하라고 바울 선생님께서는 강하게 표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우리가 따라야 할 또 다른 대상을 제시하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바울은 사람을 성령의 소욕과 인간의 소욕이 그 싸우는 그런 장소로 이해하고 표현합니다. 성령은 곧 예수님의 영이죠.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따라 살게 되면 예수님이 기뻐하신 행동만 하고 예수님처럼 살려고 노력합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고 이렇게 살아야 하는데 그 성경 말씀대로 이론상으로는 이렇게 돼야 하는데 실전에서는 <laughs> 이렇게 되지 않는 모습들을 우리가 많이 보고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살고 있는 건지 아닌지 이렇게 가끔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도 성령의 인도하심과 그리고 인간적인 욕망을 구분하기 어려워서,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사는 것 같지 않은데 이렇게 생각해서 그 인간적인 욕망을 못하게 하려고 이제 우리 이런 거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다 이렇게 자꾸 뭔가 인간적인 욕망을 하나 두 개 이제 못하는 방법들을 세워나가는 것을 사도 바울은 그 율법을 다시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교인들이 또다시 성령의 이끄심으로 자유함으로 살아야 하는데 그 인간적인 잘못된 행동을 하는 것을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니까 우리 앞으로 이제 이런 인간적인 행동은 하지 말자 이러면서 또다시 자기들만의 율법을 하나둘씩 만드는 것을 경계하라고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율법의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적인 행동을 잘못할 때도 있고 당연히 실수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성령님께서 인도하신 것이라고 우리가 믿고 우리들의 작은 실수도 우리들이 천국 가는데 필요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바울 선생님이 말씀하신 우리가 율법을 다시 만들지 않고 율법을 다시 만들게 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자유함이 필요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수할 때마다 그냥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우리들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바울 선생님은 이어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말씀합니다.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오늘 성령의 열매 중 잠깐 나눌 말씀은 오래 참음과 온유입니다. 오래 참음은 다들 이렇게 단어만 들어도 알 수 있듯이 우리가 누군가의 잘못을 오래 참는 것이죠. 금방 이렇게 화내지 않고 그 사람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분명히 변화될 것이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계속 참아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못 살게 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도 우리가 오래 참음이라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성령 받지 못한 사람들과 똑같이 행동한다면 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똑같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지만 성령 받지 못한 사람들이 봤을 때도 반드시 있어야 할 덕목이 오래 참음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살펴본다면 온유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온유는 자신의 정당한 권리, 당연히 내 것이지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포기하는 그런 덕목을 성경에서는 온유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온유하면은 되게 이렇게 좀 착하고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당시에 온유라는 그 의미는 그리고 뭐 착한 의미도 있지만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성품, 그것을 온유라고 합니다. 정의를 뭐 약한 자에게는 약하고 강한 자에게는 강하고 뭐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온유입니다. 우리가 온유함으로 교회에서 잘못된 것이 있다면 불의를 보면 참으면 안 되는 그런 덕목을 온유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잘못한 사람을 너그러이 용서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 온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사도 바울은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말씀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모두 내주하신 성령님께서 인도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지금까지 살면서 많이 맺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우리들은 성령을 따라 살면서 많은 열매들을 맺는 우리들이 되어야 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많은 성령의 열매를 맺는 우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이 실수할 때도 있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끝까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많은 성령의 열매들을 맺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예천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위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의 건강과 사역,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는 예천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계 각지의 선교사님들, 나라와 민족, 각자의 기도 제목에 따라 기도하실 때에 우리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